안녕하세요. 깜짝 놀라셨죠? <laughs> 눈에 집 털러가는 건 아니고요. 오늘 아 제가 컨텐츠를 하나 또 생각했는데 항상 제가 김나영 씨를 되게 좋아해요. 근데 김나영 씨의 그냥 걸었어? 그 유튜브를 보면서 아, 나도 저런 거 하나 찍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나도 걸었어로 하나 해서 뭐 달라스의 많은 곳들을 다니는 거를 한번 그냥 찍어보려고 해요. 이게 식당이라는 게 어떨 때는 맛있고 똑같은 데인데도 어쩔 때는 맛이 없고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참 추천해드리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갔을 때 오늘은 괜찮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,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프리스코 다운타운에 있는 어, 집을 개조해서 만든 미국 카페인데요. 사실 예전에는 되게 자주 갔었는데 요새는 되게 좀 안 갔던 것 같아요. 한 일 년 정도 안 간 것 같아요. 근데 미셸이 안 가봤다고 그래서 같이 브런치 먹자 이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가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고맙습니다. 근데 아직도 음지는 이렇게 햇빛이 안 드는 데는 얼음이 이렇게 있어요. 아, 근데 여기 치워야지. 위험하네요. <laughs> 너 오늘 우체국 갔다 가서 여권한다며, 케이씨.
어, 나 우리 딸 그 조금 있다가 그 오- 오케스트라에서 플로리다 가는 게 있어가지고 아이디가 있어야 되고.
어. 어.
근데 얘가 아직 운전을 안 해서 아이디도 없고.
아, 그치.
근데 아이디는 또 하려니까 빨래야 오월 달 막 이러더라고 예약이.
어,
그래서 그나마 구한 게 이제 여권이다 생각해가지고 갔는데 여권도 예약 되게 밀려 있거든.
어, 어.
근데 예약 안 해도 되는 데를 알아냈습니다. 진짜 사람 없어.
아, 진짜? 아, 진짜?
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. 어.
어느 동네야?
웨스트 프리스코니까 그 필립스 크림 랜치 그쪽에 있거든?
아, 어. 우리 집이랑 안 먼데?
어, 건물도 되게 깨끗하고 사람도 별로 없더라고.
어.
막 오래 안 기다려.
어, 좋네.
이렇게 어.
주소 한번 찾아서 올려놔 드려야 되겠다.
음, 주소 이제 알려줄게.
어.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미셸, 미셸의 깨알 팁.
아, 그러니까 이제 왜 열여덟 살이 넘으니까 국내, 국, 국내선을 타더라도 아이디가 있어야 되잖아.
맞아, 요새는.
근데 우리 여권이 또 익스파이어가 됐네, 우리 딸께.
어.
그래가지고 했는데 아이디를 너무 어려워. 그래서 갔는데, 새벽부터 갔는데 결국 못했다는 거야.
왜?
나 내가 지금 이십 년 살면서도 정말 이런 무식한, 일단 하려면은, 어, 캐시도 안 되고 머니, 그러니까 체크이나 머니 오더가 있어야 돼.
못 담지? 그니까, 어.
아주 중요한, 어.
아, 개인 수표나? 아, 얼마 정도 해, 근데? 가격도 올랐나?
가격 일단은 이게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왜 여권도 종류가 여러 가지.
익스프레스.
레귤러 일단 그냥 여권만 하면 백오십 불이야.
익스프레스는 뭐, 어, 올랐네.
백오십 불이야.
어,
근데 이제 익스프레스 하면 더 당연히 더 비싸겠지?
더 비싸지네. 어,
그리고 왜 그 여권이랑 또 그게 있어.
아이디, 아이디, state 아이디, 캄보로, 나 했어.
아이디, 어, 어, 그, 그러면 좀 더, 더 올라가지.
어, 그 있으면 좋아.
아, 그래?
어, 그게, 아, 어, driver license가 없을 때나, 없어질 때나 뭐 할 때는 그거 갖고 아무 데나 가도 되고, 여권을 놔두고 그거를 갖고 다니면 아이디가 된대.
아이디랑은 또 구분이 없, driving license 아이디 있잖아, 왜. 어. 어, 오, 오, 그 좋네, 좋네.
어, 왜냐면 여권이 위험하잖아.
음, 음, 음.
그걸 갖고 다니면 편하다 그래서 나 그때 했어.
아, 괜찮네. 나는 도대체 뭐 그래서 아이디가 있으면 그럼 안 해도 되나 했는데 그게 아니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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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대.
외국 나갔을 때도 좋구나. 오.
여권 매번 들고 다녀야 되잖아.
그러니까 평생 배워야 된다니까.
나도 그때 알았어.
어, 내가 못한 이유 두 번째. 아이디가 필요하더라고. 여덟 살 지나니까 아이디가 있어야 돼.
아이디. 그, 아,
Legal 아이디. 그래서 여, 아, 뭐 그 출생증명, 뭐 옛날 익스파이어 된 여권, 뭐 social card도 다 가지고 갔어.
어, 어, 어,
그리고 그래서 학생증으로 대신 하나 돼서 했는데 열여덟 살이 넘으면 legal 아이디가 있어야 돼.
아, 안 돼. 어. 아, 나 우리 승현이 그래서 그것도 만들었던 것 같다.
어.
맞다.
그래서 결국 아이디 없어서 못한 거야. 결국 결과적으로.
아, 하나 배우고 왔네. 미셸의 깨알 티비였습니다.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거 올릴게요.
그래. 오늘 고생했지만 또 이렇게 알려줄 수 있다는 거에 또 보람을 가지고 헛되지 않았다라는 거.
음. 야, 근데 너 오늘 화면에 굉장히 분위기 있어 보인다.
아, 진짜?
이거 봐. 이거 봐.
어,
<laughs> 안경 벗지 마. 이러면서.
<laughs> 벗을 뻔했잖아.
벗지 마. 그대로 유지. 여기입니다. 여기가 일찍 열어서 프리스코 다운타운에 있고요. 바로 아래로 내려가면 저희가 또 너무나 좋아하는 서머문 카페가 있어서 예전엔 진짜 자주 왔어요. 음. 그 우리 맨날 이쪽으로 들어갔었어. 어, 여기서 시키고 들어가야 돼. 어, 맞아, 맞아.
괜찮아요. 꼭 아침 메뉴 아니어도 돼요. 뭐 맛있는 거 추천해 주세요. 보기에도 예쁘고.
맞아. 어, 비그로 브리또 이거 되게 괜찮아요. 이거 뭐죠? 네, 비그로 브리또인데 브리또인데 여기 egg하고 뭐 여러 가지 아리아치가 들어간 게 scrambled 돼 있고요.
아, 한 진짜 일 년 넘게 만에 처음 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한국분이 또 이렇게 미국 레스토랑을 인수하셔서 하신다니까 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. 진짜 오랜만에 와, 와보네요.
여덟 시부터 하니까 한번 오셔서 간단하게 드시고 가세요. 음식, 커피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런 데 오면은 마실 수 있는 그냥 일반 커피인 것 같아요. 오, 감사합니다. 아, 손수 다 갖다 주시고. 되게 비주얼 특이한, 어머, 딸기밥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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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꽃으로 해주셨어.
디테일하게.
어.
이거는 과자 콩이야?
이거 뭐, 무슨, 뭐지? 음, 과자, 어, 시리얼인 것 같다.
시리얼 같은.
이것도 통감자인 것 같은데 다 자르신 것 같나 보다.
어머, 이거, 이것도 무슨 가루 뭘 입히신 거야?
이것도 되게 특이하다. 음.
특이한 걸?
특이해, 특이해, 특이해.
이거 플레이트 하나 더 달라고 해.
음, 어떻게 먹을 수가 있지?
카레는 아니지?
녹음되고 있어. 너 분명히 그랬어. 카레는 아니지?
아, 이거 다 지금 녹음되는 거였어?
어. 미셀이 칼라 보면서 카레는 아니지?
노란 거.
이랬어요.
노란 거 하면 카레부터 생각나.
어, 올려서 보여드려.
어, 진짜 빵빵하니,
빵빵해. 빵빵하니, 빵빵하니, 양소리 빵빵.
빵빵하니 먹음직스러운 걸. 어, 이거 이, 이 gravy가 되게 이 집안, 이 집안이란 줄. <laughs> 이 집 가문의 비밀 대대로, 대대로 물론, 어, 어, 이게 되게, 이게 할라피뇨 맛
가문에 비법 소스야. 응. 집에서 만들구나. 먹어봐. 음. 얘는 이거 위에 뭐예요? 뭘로 만드신 거예요?
이거 비밀인가요?
설명을 못 하겠어.
비밀이에요.
아, 진짜요?
어.
특, 특별한 거. 알아내려고 해도 지금 알아낼 수가 없어요. 오셔서 확인하세요. <laughs>
이거 알아내는 사람 댓글.
어, 알아내시는 분들은 이 소스를 더 드린대요. <laughs> 가끔 이렇게 프리스코에 어디에서 세탁소 가냐고 많이들 여쭤보셔서 저는 여기 가고 있거든요. 여기가 어디냐면 한국 분이 하시고요. 하신 지는 꽤 오래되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. 오늘 찾아가지고 온 옷은 크리스챤 디올 어, 박시한 체크무늬 자켓하고 그 다음에 스커트였어요. 십오 불 정도 드렸는데요. 깔끔하게 잘 해주셔서 감사했고요. 어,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이거는 울 제품이에요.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예전에 제가 이거, 어, 엔틱샵에서 샀던 건데 다음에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.